자, 그래서 이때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의 가장 암울했던 시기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에이구, 이것들이 정말. 안 일어나! 이것들이 좀 뭘 미안해, 미안한 지가 뭔 소리 하고 있어.
미안합니다.
빨리들 일어나. 아유, 요즘 정말 요즘 친구들 이렇게 역사에 관심이 없니 정말. 아유.
저 선생님.
자, 아, 그래 그래, 어서 와, 어서 와. 어, 어.
음.
자, 다들 주목. 어, 오늘부터 함께 생활하게 된 전학생이다. 자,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?
여기는 내가 살던 데랑은 조금 달라서 적응할 시간이 조금 필요한디 다들 잘 부탁해.
음.
야, 레트로 패션 멋지다.
교감 선생님이요? <laughs> 야, 그러지 말고 노래해.
자, 조용히들아. 음. 에이, 에이, 이것들 또 시끄럽게.
노래해. 노래해.
그래, 자, 저, 조용, 조용, 조용. 그래, 그래, 알았어. 자, 그럼 우리 전학생 왔는데 괜찮으면 노래나 하나 들어볼까?
예.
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
<laughs> 아하!
인연이라고 하죠. 거부할 수가 없죠.
야, 너 약간 우리 과구나.
이게 뭐?
반갑다. 친하게 지내자.
남자요, 여자요?
뭘 친하게 지내자야. 자, 뭘 잘 어울려.
야, 잘 어울린다.
자, 저기 이렇게 빈자리 가서 앉으면 된다, 전학생.
야, 너 여기 앉아.
어, 자, 그리고 저번에 시험 봤던 거 결과가 나왔어요. 아, 우리 또 앞으로 나와야 될 친구들이 있겠네. <laughs> 준수, 승현이, 시우, 범준이도 앞으로.
네.
예.
음, 자, 문제가 이거였어요.
좋아.
우리나라 정부 부처에는 여러 부서들이 있습니다. 외교부, 행정부와 같은 부서들을 적으세요. 어, 무슨 부라고 적었지?
유튜브.
유튜브가 왜 나와?
웨이브.
웨이브가 왜 나와?
꿀피부.
꿀피부가 어딨어? 꿀피부가.
망관부, 지도부, 좋아요.
<laughs> 지도부가 왜? 좋아요.
때려줘.
때려.
조금만 더.
<laughs> 뭘 조금만 신난다.
신난다. 왜 그래요 나한테?
아이, 정말 공부 안 할래 이놈아.
이놈이라뇨! 인연이라고 하죠.
어.
거부할 수가.
거부해, 거부해, 거북해, 거북해.
뭘 거북해?
어? 노래하지 마. 자, 너희들 전부 다 교무실로 따라와.
아,
아, 나 노래 처음 불렀는데.
야, 노래 잘한다 너.
어, 저기 너는 이름이 뭐여?
나는 나현영. 근데 너 나한테 말 걸지 마.
<laughs>
그, 나랑 친하게 지내면 너도 괴롭힘 당해.
아, 왜 괴롭히는 거요? 그런 게 어딨어. 너 나랑 친구할래?
음, 좋아.
<laughs> 그리고 누가 널 괴롭히자녀? 그러면은 이 가랑이 사이를 그냥 빡 차는 거요.
야, 그게 뭐야?
<laughs> 한국 사람이면 다 할 수 있어.
와, 너 진짜 멋있다.
<laughs> 아이, 나 웃었더니 배가 아프니까 이 변소 좀 갔다 올게.
변소?
아이, 너 변소 몰라? 아, 편안하게 보라고. 편할 변, 바, 소.
화장실?
이 거기에 그것도 갖춰져 있다던디. 그 가출비 떠받들 대?
어? 비데 비데.
이 <laughs> 나 좀 다녀올게.
갔다 와.
<laughs>
와, 쟤 진짜 재밌다.
아, 이거 엄청 혼났네. 아, 새 박사 윤무부라고 할 걸.
아, 아,
푸드득 푸드득. 어? 은영아 안녕.
안녕.
<laughs> 은영아 어디가? 나 무선 이어폰 좀 빌리자.
저번에 줬잖아.
아니 내가 뭐 뺐냐? 아, 좀 빌리자고.
안 돼. 그 아빠가 새로 사준 거야.
아, 이게 진짜 오늘 왜 이래? 어?
그만! 아니, 남의 물건을 빼앗는 거 부끄럽지도 않은 거야?
아니 교감 선생님 왜 자꾸 나타나세요? 아, 무섭잖아요. 야, 네 입으로 말해봐. 내가 뺏는 거야, 빌리는 거야? 내가 뺏는 거야, 빌리는 거야?
너네가 내 물건 뺏는 거 맞잖아!
아, 이게 진짜 오늘 왜 그래? 야, 뭐야, 야,
예.
지금이야!
야!
현영아, 내가 뭐라 그랬지?
내 거 뺏지 마!
아!
야,
야,
야, 일로 와! 너 어디 차 임마!
야, 와, 진짜 재밌다. 어때? 너 완전 멋있었지?
완전 멋있었어.
너 덕분이야.
<laughs> 아이, 아니요. 근데 나 여기 와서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, 그 여기에는 그런 게 있다던데, 사람의 모습을 날것으로 크게 찍어주는 거.
뭔데? 어?
그 사람인 날생 우리네 클커.
인생 네 컷.
히.
어, 그래, 그럼 바로 앞에 있으니까 우리 찍고 가자.
어, 그래. 와, 이야, 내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 거요?
근데 너는 참 예쁜데 왜 안...
응,
어, 그래, 이렇게 옷도 벗고 내가 이번에 신상을 샀거든?
응.
이걸 이렇게 바르는 거야. 음, 예쁘다. 음.
예쁘다.
그리고 앞머리에 이렇게 볼륨을 넣으면 너는 완전 멋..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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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뜨, 뜨거웠구나.
어,
미안해, 내가 일부러 그런 거다.
아, 아니야.
근데 너 손에 이거 검은색 뭐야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
야, 너 시골에서 왔다더니 블랙네일 했어? <laughs> 어, 사 초 남았다.
<laughs> 어,
빨리 찍자. 자, 나 포즈 따라하면 돼.
어.
브이! 이번엔 쌍브이! <laughs> 하트! 마지막은 멋있게. 음, 볼까?
봐봐.
야. 야, 진짜 잘 나왔다. <laughs> 너 표정 뭐야?
아니, 네 표정이 더 웃기거든?
아니거든. 야, 브이가 이게 뭐냐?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웃기다.
이렇게?
야, 표정 야, 너 표정이 이게 뭐야? <laughs>
이렇게 좋은 일이 많구나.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?
뭐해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
<laughs> 우리 배고프니까 한강 가서 라면 먹을래?
<laughs> 응. 한강? 좋아.
응? 가자. <laughs>
와, 한강은 여전히 예쁘네.
어? 뭐라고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
음, 음.
<laughs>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요?
아, 오늘 한강에서 불꽃놀이 하나 보다.
불꽃놀이?
응, 보면 알아. 엄청 예뻐. 오, 시작한다. 와, 예쁘지? <laughs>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
드디어 잡았다. 유관순.
제, 야! 건수야, 지금 일단 대피를 하는 것이 좋겠다.
아니, 대피를 하다니요. 지금 독립을 외쳐야죠.
야, 지금 잡혀가면은 손톱도 뽑고 그 막 달궈진 인도로 지진다더라.
내 손톱이 뽑히고 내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겨낼 수 있어도 이 나라를 잃어버린 고통은 견딜 수가 없어요.
그래도 이 어린 나이에 내 생에 이토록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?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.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지킬게요. 대한독립 만세!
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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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!
안녕. 난 열일곱 살 나현영.
안녕. 난 열일곱 살 유관순. 우리 친구할래?
좋아?
고마워.
내가 못했던 거 마음껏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아줘. 이 땅에서.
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.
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잊지 말아요.
뿌이! 이번엔 쌍부이! 하트! 마지막은 멋있게!
현영아, 나현영 안 일어나!
관순아, 관순아! 뭐야? 아, 아 꿈이었잖아. 잠깐만. 아니었어. 꿈이었지.
현영아, 나랑도 인생 네컷 찍으러 갈래?
나 괴롭히지 마!
인연이라고 하죠.
관순아.
너무한.